누가복음 22장 1절부터 13절까지 묵상하겠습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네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이제 예수님이 고난주간 마지막 시간을 맞이하면서 유월절과 무교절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유월절은 무교절과 함께 시작이 되는데, 유월절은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광야를 향하여 나아갈 때, 가나안을 향해 나아갈 때 그 애굽을 탈출했던 그 기억, 그래서 유월절 죽음이 넘어갔다는 그런 명절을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려주시고, 애굽에 있는 모든 첫 번째 되는 사람이든 가축이든 다 죽음의 손길로 생명을 거두어 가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유월 넘어갔다, 그런 하나님의 살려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지키는 최대의 명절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월절이 지나면 그 다음 7일 동안 무교절을 지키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급히 짐을 싸고 이 먹는 주식 음식인 빵을 만드는데 너무 급하게 이제 출발해야 되다 보니 이스트 효소를 누룩을 넣지 않는 밀가루 반죽으로 만든 빵을 만들어서 급히 만들어서 먹고 또 그것을 지참해서 아침 또 저녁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아침 점심 그렇게 식사로 준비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무교절이란 이렇게 누룩이 없는 그 효소가 없는 빵을 만들어서 7일 동안 먹으면서 거기에 쓴 나물을 곁들여서 먹으면서 그 광야의 시절의 고난을 다시 한번 되살리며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와 찬송을 드리고 또 겸손해지고자 하는 그런 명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시작되기 전에 양을 잡아서 이제 그 무교절이 시작되는 날, 유월절이 끝나는 날 저녁에 유월절 음식, 무교절 시작되는 날의 음식, 양을 잡아먹는 그런 유월절 만찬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음식을 먹는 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유월절 음식 만찬을 준비하도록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준비시키는 내용이 7절에 나오죠. 근데 지난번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그 새끼 나귀를 준비해서 그 나귀를 데려오라고 하시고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던 것처럼 이번 유월절 저녁에 그 만찬에 그 쓸 양에 대해서도 어떻게 했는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내로 들어가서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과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예루살렘 성 밖에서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베다니 쪽에서 이 얘기를 하고 계시는지 알 수 없지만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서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날 것이다. 남자를 만날 것이다. 남자들은 <clears throat> 원래 물을 길러갈 때 가죽 부대에 담아서 이렇게 들고 다녔습니다. 여자는 물동이에 물을 담아서 이렇게 머리에 이고 갔기 때문에 남자가 물동이에 물을 담아 이고 간다, 뭐 들고 간다 할지라도 그건 특별한 특이한 일이기 때문에 곧바로 눈에 띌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남자를 따라가면 그 집으로 들어가게 될 텐데 그 집 주인에게 선생님이 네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먹을 유월절 객실이 어디냐라고 질문해 보아라. 그러면 그 집에서 음식 먹을 장소 또 먹을 음식까지 다 준비해서 우리가 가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제자들에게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알 수 없지만, 물론 일반적으로 유월절 만찬을 하셨던 곳이 마가의 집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마가는 굉장히 부잣집, 부자인 어머니를 둔 사람이었는데 그 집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그 집에서 준비하고 또 장소도 다락방에 제공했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 예수님은 모든 일에 철저하게 준비를 하시고 또 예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신앙도 늘 준비하고 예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흔들림이 없게 될 텐데, 어제 말씀에 우리가 교훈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준비하는 신앙적인 자세의 첫 번째는 뭡니까? 기도하는 일입니다. 기도하는 일로 주님이 이 땅에 오실 그 종말의 날, 재림의 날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거기 말씀에 보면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라고 어제 말씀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성경을 정확하게 원어를 따라 해석해 보면 깨어 있으면서 기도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깨어 있는 게 아니라 깨어 있어서 깨어 있는 중에 기도를 계속하라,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깨어 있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다. 삶이 피곤하고 바쁘더라도 내 마음, 내 심령이 깨어있다. 깨어있다라는 말 무슨 뜻인가요? 하나님께 집중해 있다. 하나님께 마음이 가 있다. 하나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할 그런 준비와 자세가 되어 있다. 여러분은 예를 들어서 뭐에 아주 민감하게 곧바로 반응합니까? 돈 문제라든가 또는 내 어떤 몸에 이상이 생겼다고 하는 그런 일이 있으면 곧바로 민감하게 반응하죠. 그러니까 깨어있다라는 말은 늘 하나님에게 민감하게 집중되어 있고 거기에 늘 마음이 가 있다, 그 뜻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계속 깨어있음을 유지하려면 항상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순절 기간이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이 있을 텐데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 깨어있지 않다는 뜻이고, 깨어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살 길을 말씀하시고 헤쳐나갈 길을 알려주신다 할지라도 깨어있지 않기 때문에, 또 그리고 기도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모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가라, 이것이 살 길이다, 저렇게 하여라, 그것이 네가 헤쳐나갈 방법이다 라고 말씀하실지라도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있으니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계속 깨어있는, 여러분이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도록 끝없는 염려와 근심, 또 여러 가지 욕심들, 걱정거리들이 우리 마음을 막 차지하게 하려고 애를 쓰는 사탄의 노력이 있습니다. 오늘도 정신을 차려서 하나님께 집중하고 말씀에 집중하며, 또 어떤 어려움이 막 내 앞에 닥쳐오려고 할지라도 이렇게 물리치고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앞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데 어떤 방법으로 죽여야 될까 궁리를 했습니다. 연구를 했습니다. 밥 먹고 하는 일이 예수를 어떤 방법으로 죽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라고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냥 죽일 수 있는 방법은 많은데 함부로 쉽게 죽였다가는 지금 예수님에게 따라다니는 백성들이 너무 많습니다. 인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잘못했다가는 자기들이 다칠 것 같아서 반란이 막 일어나고 소란이 일어날 것 같아서 가장 소리 없이 깨끗하게 깔끔하게 자기들 다치는 일 없이 죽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지금 연구 중에 있습니다. 밤에 잠잘 때도 혼자 주무시는 게 아니라 제자들과 함께 있고, 또 그 주변에는 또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계속 같이 주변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자객을, 살수를 이렇게 암살자를 보내서 몰래 할 수도 없는 일이고, 별 방법을 좀 다 썼겠죠. 그래서 이렇게 은밀하게 몰래 죽이든지 아니면 죽이더라도 정당한 이유를 가지고 마땅한 벌을 받았다라고 해서 내놓아야 되기 때문에 백성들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지금 궁리를 짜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궁리라는 말을 원어로 보면 연구하다라는 뜻인데, 연구하다. 참 기가 막힌 일이죠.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 잘할 수 있을까 연구하고, 내가 어떻게 하면 말씀대로 살 수 있을까 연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거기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이렇게 저렇게 필요하다가 나오죠. 제가 늘 여러분과 말씀을 나눈 것처럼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고 그냥 덮어놓고 대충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연구해야 됩니다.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는지, 어떻게 잘못했는지, 어떤 걸 잘못했는지 계속 연구, 궁리, 생각해야 된다. 생각. 그리고 그 생각 속에서 내 모습이 드러나고 하나님 모습이 또 떠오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궁리하다라는 말은 한 가지 일에 집중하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막 집중하고 있으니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자, 근데 이 일에 이제 박수를 손바닥 마주쳐 주기 위해서 사탄이 어떤 일을 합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인 가룟인, 즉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19km 정도 떨어진 마을이 가룟이라는 마을인데 거기 출신 유다입니다. 유다라는 이름이 하도 많으니까 이제 그 고향 이름을 앞에다 붙여서 이 유다는 예루살렘 유다 또는 가버나움 유다 이렇게 하듯이 이 예수님 팔아넘긴 유다는 가룟이라는 마을의 출신 유다이기 때문에 가룟 유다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다라는 한 사람 때문에 그 가룟이라는 마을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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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참한 누명을 뒤집어 쓰고 아주 부끄러워지지 않았습니까? 나중에 이름을 그 가룟이라는 마을 이름을 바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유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탄이 들어갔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인데 많은 제자 중에 특별한 제자 12명 중에 한 명인데 사탄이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다라는 말은 장악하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 신자들로 말한다면 성령님이 들어가시다, 예수님이 내 마음의 왕으로 들어오시다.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성령 충만하다 그 뜻입니다. 성령 충만하다라는 말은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완전히 장악하시고 나를 다스리시고 나의 주인으로 통치하시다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이미 내 오셔서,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완전히 지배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나는 그분에게 온전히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야 할 삶입니다. 성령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시지만 성령님이 내 안에 충만하다, 그분이 나에게 온전히 나를 지배하셨다, 뭘로 알 수 있습니까? 내 안에 기쁨과 평안함. 성령님은 기쁨의 영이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이 계심으로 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읽게 되고 말씀이 살아서 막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그런 하나님과 말씀과 가까워지는 삶을 살게 되죠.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데 보면 맨 욕이라고 앉아있고, 성령 충만이라고 하면서 매일 비판이나 하고 부정적인 얘기나 하고 앉아있고, 성령 충만하다고 하면서 매일 다른 사람과 충돌하고 싸우고 있으면 그건 가짜잖아요. 그건 아니죠. 성령 충만이라고 하면서 기도는 안 하고 매일 딴짓만 하고 앉아있으면 그건 아니다 이거죠. 술에 충만하면 술의 성향, 성품이 그 사람 삶에서 드러나죠. 말에서, 행동에서, 얼굴에서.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면 그 사람 삶에서 하나님의 모습, 예수의 향기가 드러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진짜죠. 기도를 아무리 열심히 오래 할지라도 기도를 잘못하면 성령님 안 오십니다. 기도를 제대로 해야 오시는 것처럼. 지금 유다에게 사탄이 왜 들어갔습니까? 들어갈 만하니까 들어간 겁니다. 이게 뭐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해서 사탄이 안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50년 신앙생활 했다고 해서 사탄이 안 들어가나? 들어갑니다. 오늘 처음 신앙생활 했다고 해서 사탄이 들어가나? 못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 지금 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내 안에 뭐가 있는가에 따라서. 그래서 성경에 보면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틈을 주다라는 말을 원어를 가지고 살펴보면 이 길을 주다, 통로를 주다 그런 뜻입니다. 사탄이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들어갈 만한 틈, 이 틈이라는 게 작은 거잖아요. 근데 작은 그 틈이 사탄이 들어갈 길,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들어가는 것입니다. 사탄은 뭐 큰 길을 만들어 놓고 그래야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작은 틈만 있어도 그것을 자기가 길로 삼아서 들어간다. 그래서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예요. 작은 하나의 잘못, 실수, 회개하지 않은 그런 죄, 내 마음에 있는 그런 것들, 작은 욕심, 미움, 말씀대로 되어 있지 않는 내 마음 어떤 한 부분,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그것을 수단으로 삼아서 마귀가 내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것입니다. 들어와서 차츰차츰 내 안을 이제 영역을, 내 마음을 정복해가면서 왕이 되고 나의 주인이 될 수 있는데, 가룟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게 된 것은 두 가지 빌미, 틈이, 길이 있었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예수님에게 실망했습니다. 아유, 기도해봐도 별 볼일 없고 교회 나가서 예배 드려도 별 효과 없고 뭐 특별 새벽 기도를 한다는데 뭐하러 나가 막 이런, 왜 그동안 신앙생활 했는데 무슨 어려움이 즉각적으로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몸이 뭐 병 고쳐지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또 이상한 막 병이 생기는 것 같고 삶은 또 막 펴지는 게 아니라 더 어려워지는 것 같고, 이렇게 되면 누구나 기도하는 일에 예배하는 일에 낙심하게 되고 재미도 없어지고 삶도 살아가는 것도 힘든데 또 막 이렇게 힘든 새벽에 일어나 가는 것도 그냥 기운이 없어 힘이 나지 않아서 가지 못하게 되고, 그러니까 예수에 대한 실망, 신앙생활에 대한 낙심. 가룟 유다는 참 이스라엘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자였습니다. 누구보다도 이 나라 이 민족의 해방과 정치적인 이 압박에서 우리가 어서 벗어나야 되겠다. 저 로마가 왜 이 땅을 지배하는가? 이 거룩한 땅, 아름다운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땅을, 그리고 이 내 동족, 내 동포들이 저렇게 압제를 받고 가난하게 살고 다 돈을 세금으로 뜯기고, 하나님 이 나라를 어서 해방시켜 주옵소서 눈물로 기도하고 내 몸을 불살라서 이 나라 해방 독립하는데 내가 헌신하리라 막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열심당원이라고 했는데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나라를 너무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그 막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는 그 능력의 주님이 어느 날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이스라엘의 서울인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모든 로마를 다 쫓아내주고 그 능력으로 막 이 바람같이 다 낙엽 날리듯이 로마를 다 날려버려주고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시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을 주실 거라고 그렇게 기대하고 있었는데, 매일 하는 얘기 들어보면 뜬구름 잡는 얘기, 원수를 사랑하라는 얘기. 아, 지금 그게 나라 해방과 무슨 상관이야. 당장 먹고 살기 힘든데 내 이웃을 뭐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 기도하라는 둥, 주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는 둥. 아니 지금 당장 먹고 살기 힘든데 그건 나중에 하면 되지 않느냐. 말씀 듣고만 있으면 막 성질이 나고 화가 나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처참한 현실에 대해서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 같고, 이게 딱 한 두 번 정도 그 배고픈, 정말 하루에 한 끼도 먹기 힘든 그 가난한 배고픈 백성들에게 딱 두 번 정도 오병이어 칠병이어 이렇게 물고기 5마리 또 빵 2개 이렇게 몇천 명을 먹이신 사건, 그런 사건이 한 두 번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예수님에게 막 실망하고 있었다. 그것이 죄가 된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신앙의 낙심, 신앙의 절망, 신앙의 나태함, 이런 것들이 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사탄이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유다가 특별히 돈에 욕심이 많았습니다. 돈에 아주 누구보다도 특별한 관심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12명 제자 중에서 재무 담당, 재정 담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예수님 선교 사업에 쓰세요, 여기저기 여행 다니시면서 필요한 경비에 쓰세요, 돈을 가져오잖아요. 그럼 그 모든 돈을 이 가룟 유다가 담당했는데, 돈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담당하면서 뭐 했냐면 그 돈을 야금야금 몰래 몰래 빼먹었습니다. 돈을 빼다가 자기 사고 싶은 거 사고 자기가 쓰고 싶은 데 썼습니다. 자기가 재정 담당하니까 예수님이 그 뭐, 야, 장부 가져와봐. 자, 일주일 동안에 어떻게 썼는지 검사하겠다. 그러신 분 아닐 거고. 그 다음에 다른 제자들도 야, 너 오늘 이제 재정 사무총회 열어서 한번 재정 발표해봐. 어디다 뭘 썼는지 우리한테 이실 다 보고해봐. 그래가지고 그거 어디다 썼는데 한번 그 내역으로 한번 가져와봐라. 이렇게 따지고 이렇게 계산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 가룟 유다가 자기 맘대로 이 재정을 쓰면서 요한복음 12장 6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요한복음 12장 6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저는 도적이다. 즉 가룟 유다는 도적이었다. 그 돈궤에서 오늘날 뭐 지폐로 되어 있는 돈이 많지만 옛날에는 쇠로, 금이나 은으로, 철로 이렇게 쇠로 된 돈, 동전들이 많았어요. 그걸 귀에다 놓고 들고 다녔나 봐요. 거기에서 돈을 빼가서 자기 마음대로 쓰는 도적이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리아가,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가 향유를 가져와서 예수님 발에 부어드린 적이 있잖아요. 엄청나게 비싼 그 향유였습니다. 300데나리온이라고 했으니까. 1데나리온은 하루 일꾼의 품삯이잖아요. 그러니까 300데나리온은 300명의 품삯이니까 얼마나 엄청난 돈입니까?
10만 원으로만 해도 얼마입니까? 10만, 3천만 원 정도 되네요. 향유가 그렇게 비싼 향유인데 그걸 갖다 부었더니, 예수님 발에 부었더니 미친년, 죄송해요, 아침부터 욕해서 정신 나간 여자 막 그러면서 그 예수님을 향해서도 막 간접적으로 욕했죠. 저 비싼 돈을 왜 발에다 부어서 소비하느냐, 저걸 팔아다가 가난한 사람 도와주면 얼마나 큰 도움이 될 텐데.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일수록 명분을 잘 내세웁니다. 가룟 유다가 그 지경이죠 지금. 그리고 거기 성경에 뭐라고 그러냐면 그 돈이 탐이 났기 때문이다. 와, 저 돈 돈궤에 넣어놓으면 내가 얼마든지 마음껏 빼다가 내 마음대로 쓸 수 있을 텐데 너무 아깝다, 그런 마음으로. 근데 명분으로는 가난한 사람 도와줘야 되는데 어떻게 저렇게 하느냐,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돈에 대한 욕심, 물질에 대한 욕심, 이것이 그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안 되겠다, 저 예수를 죽이려고 하고 죽이고 싶어하는 저 대제사장들에게 넘겨줘야 되겠다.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사탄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분별력이 없어지고. 그래서 여러분 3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녔고 한때는 막 귀신도 쫓아내고 병자도 고치는 그런 전도대 대열에 하나님 주님이 파송하실 때 그런 일이 막 있었거든요. 예수님의 가르침도 직접 받고 예수님의 그 능력 행하시는 일을 직접 옆에서 보기도 했던 이 가룟 유다지만 마음이 깨어있지 않다 보니 어디로 깨어있어요? 돈에 깨어있고 나라 해방에 거기에만 집중되어 있다 보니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지 않고 말씀이 다른 곳으로 가득 채워 있으니 말씀이 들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결국 이렇게 사탄이 들어오게 되고 사탄이 유다를 끌고 가서 대제사장들 만나게 하고 로마 경비 대장 군인들 만나게 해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했다, 연구했다. 그래서 이제 가뭄에 물 만난 듯이 이 대제사장들이 아주 기뻐했겠죠. 그래서 돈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유다가 허락하고, 허락이란 말은 예수를 넘겨주는 대신 돈 받는 것, 은 30냥. 이 은 30냥은 그 당시에 노예 한 사람을 사는데 필요한 그런 금액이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은 30냥의 노예처럼 팔아버린 거죠.
그래서 무리가 없을 때, 즉 군중들이 없을 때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았는데, 예수님은 지금 요즘 계속 감람산에 가셔서 밤에 기도하십니다. 그때는 제자들이 다 피곤해서 옆에서 자고 있고, 그러니 12명밖에 없고 제 빠지면 11명인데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거기는 그때 밤이기 때문에 산에 기도하러 가기 때문에 군중들이 따라오지 않습니다. 이걸 알려줬습니다. 어둡기 때문에 제가 그 사람들 중에 가서 입맞춤을 할 텐데 그 사람이 예수입니다. 그럼 가서 잡으십시오. 이런 다 작전을 짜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가룟 유다를 우리는 몹쓸 사람, 나쁜 놈 그렇게 생각하는데, 나 자신도 신앙적인 측면에서 옳지 않은 생각과 마음, 그런 자세와 태도로 살다 보면 목사든 장로든 집사든 상관없습니다. 50년, 10년, 20년 신앙생활한 거 아무 상관없습니다. 순식간에 사탄은 작은 틈만 있어도 들어가서 그걸 이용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흔들고 시끄럽게 하고 아주 어렵게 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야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우리가 문안 인사로 하나님이 쓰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오늘 하루 또 금요일인데 여러분 우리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 주시고 또 성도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을 받고 회복 중에 있는 성도들도 2명이 계시고, 3명이 있군요. 3분이 계시고 또 다음 주에도 수술 받으실 분이 있는데 전부 여자분들이 위해서 요새 이렇게 약하셔가지고 계속 부인과 수술을 좀 많이 받고 계십니다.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이 코로나 기간 중에 우리 성도들 지켜주시고 또 가정을 지켜주시도록 우리 교회가 늘 하나님 지켜주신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계속 중보기도 열심히 해주시기를 바랍니다.